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아멘. 가상칠언이라는 것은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 하신 말씀을 가지고 가상칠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로 알아봐야 될 말씀이 오늘 본문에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 예수님께서는 가르치, 행하시면서 가르치셨어요. 행하시면서. 우리는 가르치고 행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예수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행하시면서 가르치셨다 이렇게 써 있어요. 주님의 기도문에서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의, 우리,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그대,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하고 무릎이 필요하고 순종의 자세가 필요하고 말씀을 듣는 그 신앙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으면요, 최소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하지 않다 보니까 신앙생활이 엉망일 가능성이 크더라고요. 죄 용서를 위해서 기도하셨는데 죄 용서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죄 용서의 근거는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오늘 본문에 사하여 주옵소서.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 예수님 뭐에 근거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에 근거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옆구리를 찌르니 피와 물이 나오더라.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거예요. 그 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렸다 했어요. 십자가의 제단에 뿌려진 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죄 용서의 축복을 경험했다 하는 것입니다. 속죄하게 했다, 사하여 주셨다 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용서해 주셨다, 화목하게 하셨다, 진정시키셨다, 깨끗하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늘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없으면 이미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다니까요. 세상 사람들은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용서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로 오지 않는가. 안타깝게 두 손을 벌리시면서 기다리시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용서의 그 자비를 받기 위해서 나올 줄을 모른다니까요. 주님 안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예수의 피를 힘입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에서 자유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저들의 죄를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 그래서 속죄하였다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속죄소가 생긴 거예요. 그 속죄소 언약궤의 뚜껑 아시죠? 속죄소 언약궤의 뚜껑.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화목제물 되셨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화목제물이 바로 속죄소입니다. 속죄소에는 계속 피가 뿌려집니다. 피가 뿌려져요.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속죄인의 피를 뿌립니다. 피를 뿌린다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된. 죄 용서 이후에 뭐예요? 의를 선물 받는다. 의를 선물 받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선물 받아요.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백성들은 써서 관리들은, 그래서 이 삼십오 절에 보니까 뭐래요? 비웃으리되 저가 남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농담하고 있지만 정말 이 구원이 뭐예요? 이루어졌다니까요. 이걸 깨닫지 못하는 것뿐이에요. 심지어 전도하다 보면 왜 십 원을 주지 또 구원을 준다고 그래? 이거 정말 어리석은 얘기입니다. 조롱하고 있는 사람들, 삼십칠 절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구원이에요. 죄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것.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요. 그 예수님이 속죄소의 뚜껑 화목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네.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셨다. 간과하심으로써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어요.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고 피로써 우리의 죄, 죄의 문제에서 다 해결, 우리 죄를 해결해 주셨다. 죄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뭐를 주셨다고요? 의를 선물로 주셨다. 죄 문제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죄는 뭐예요? 불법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불법은 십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이 불법이라니까요. 마지막 때는 불법이 성함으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우리는 갑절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불법이 성하다면 가만히 있으면요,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불법이 성한다는 것은 이게 배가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그걸 설명하려고 지금 갑절의 믿음 얘기한 거예요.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써있어요. 지금 불법이 성하죠. 세상에 뭐 오늘도 뭐 뉴스 들어보면요, 십계명이 다 깨지는 말을 들을 거예요. 그거예요. 세상은 그래서 뉴스가 아니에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참된 뉴스이고 그것을 가스펠이라, 좋은 소식이라니, 가스펠. 복음이 가스펠이라니까 지금 좋은 소식을 듣고 계신 거예요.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세상 뉴스를 들어보세요. 답답한 얘기를 했고 요새 뭐 계속 뭐 무슨 이은혜인지 뭐 박은혜인지 이혜연인지 그 친구 그냥 들으면 속이 막 터지는 거 아니에요? 전쟁 소식 뭐 사람 죽이고 뭐 폭행하고 강간했다는 얘기밖에 더 있어요? 뭐 지금 뭐 핵폭탄을 누르니만 핵가방을 들고 다니는데 또 푸틴은. 세상에. 세상 소식은요, 참 정말 전쟁의 소문이 끊어지지 않아요. 우리 복음서가 있는 것처럼. 민족과 민족이 대립하고 나라가 나라가 대립하는 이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 안에 세워져서 불법에서 자유하는 역사를 경험하시는 자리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신 것은 우리 죄를 담당하시려고, 그래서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시려고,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니까요. 예수님은 죄 사하는 권세가 있으신 분입니다. 죄 아래 신음하는, 신음하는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했어요. 그 죄의, 죄의, 그 죄는 불법이라 했죠? 죄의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성경에서는 죄의 삯이다라고 해요. 그죠? 죄의 싹에서, 싹에서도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죄 사함 받게 하신 것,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죄의 결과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죄의 결과에서 결과, 그것을 뭐라고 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죠? 죄의 삯은 사망. 죄의 큰 동, 그 사망의 큰 동생이 뭐냐면요, 전염병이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죠? 전염병입니다. 또 큰 동생 중에 하나가 또 전쟁이요. 가만히 묵상해 보세요. 예, 죄의 큰 동생들. 그래서 예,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어요. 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의 사망만 포함된 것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는 영적 사망이에요. 하나님과 분리시킵니다. 하나님과 분리시켜요. 또 하나님과 분리되니까 육체의 사망이 왔죠. 육체의 사망 이후에 뭐까지 왔어요? 둘째 사망의 해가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준비되어 있었다 이거예요. 원래 우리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운명을 타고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운명을 바꾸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거 깨달으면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아니, 물에 빠져 죽는 사람을 살려주는 것도 이게 너무너무 고, 고마운 일이고 감사한 일인데, 지옥 갈 영혼을, 지옥 갈 사람을 살려주셨다. 이거 깨달을 수만 있다면요, 알 수만 있다면, 믿을 수만 있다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 한 가지만 제대로 깨달아요. 둘째 사망의 해, 불못, 유황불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죄 용서하심을 통해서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시는 그 축복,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총회 가운데 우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그 믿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셨어요. 그 사망의 결과에서 우리를 구해 주셨다는 사실 앞에 무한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그것을 논하는 거예요. 십자가상에서 우리 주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책과 죄의 결과와 죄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다. 그렇게 해결해 주시고 죄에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믿지 아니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죄의 가장 상위의 개념이 예수 믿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못된 짓 하고 힘들게 하고 이런 것이 죄인 것을 누가 몰라요. 세상 사람들도 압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도 모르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잘 깨닫지 못하는 죄가 뭐냐면요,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하는 걸 몰라요. 성경에 써있는 그대로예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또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 죽으리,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알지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믿지 않는 것이 죄라니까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 써있어요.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러니 믿지 않는 것이 뭐예요? 죄라고요. 그 죄의 결과가 뭐라고, 죄의 결과는 뭐라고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니까요. 다른 방식으로 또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것을 로마서 육 장 맨 끝에서 사도 바울이 또 해석해주고 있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요. 죄 가운데서 죽는다는 것은 지옥 간다는 거예요? 천국 간다는 거예요? 네? 너희, <laughs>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은 지옥 간다는 거예요? 천국 간다는 얘기예요? 지옥 간다는 얘기입니다. 지옥 간다는 얘기라고. 아주 단순하게 믿으셔야 돼요. 단순하게. 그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살려주셨다. 이거예요. 예수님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이제 죄 용서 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 우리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죄를 사하여, 사하여 주옵시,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또 이렇게, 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뭐예요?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죄 용서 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살아야 돼요? 우리를 또 죄 용서를 해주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이렇게 써 있어요. 용서받은 사람은 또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같이 교회에서, 가정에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게 됩니까? 안 됩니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마음 한번 닫아버리면요, 열기가 쉽지 않고 사람을 품는 것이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 똑같은 기도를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용서하라고. 어떻게 용서하라 했어요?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루 일곱 번 죄를 지어도 용서하래요. 그러니까요, 제가 가끔 말씀, 문제를 삼지 마라. 아무것도 문제를 삼지 마라. 아무것도 문제를 삼지 마라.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베드로에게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몇 번이에요? 사백구십 번이에요. 무한한 사랑. 우리는 몇 번 그, 그 정도 그 이상의 용서와 어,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다 용서하는, 실수든 오해든 다 풀으라 이거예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이에요. 용서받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으라고요? 용서하는 삶을 살으라고요. 하나 마음에 안 들면 끝까지 추잡. 끝까지 어떻게 막 그냥 해결의 실마리가 없어. 그래서 교회가 힘든 거예요. 정말 교회 힘듭니다. 쉽지 않아요. 저는 그것을 눈으로, 눈으로 보면서 살아요. 자주. 그래서 이야 참, 그래서 남북 통일이 힘, 힘들구나. 이게 남북 통일도 힘든 거예요. 네. 스데반, 마지막으로 스데반, 스데반 똑같이 기도합니다. 스데반도 돌에 맞으면서까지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 자리에 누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사랑받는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구원받고 은혜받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자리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